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아주 운치 있는 정자에서 강의를 하게 돼서 아주 영광입니다. 아, 여기 이제 풍광이 굉장히 아름답죠. 예, 뭐가 좋으세요? 물소리, 바람 소리겠죠. 또 소나무, 뭐 정자, 바위 이렇게 있는데 지금 가장 먼저 물소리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가 풍경이 좋다 그러면 시각이 즐거운 것만이 아니고 또 이런 이제 정말 운치가 있는 곳은 소리가 좋아요. 소리. 그래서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 뭐 이런 소리가 어우러질 때 사람 몸에서 이렇게 파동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도시로 나가면 여기 뭐가 좋아 그러면 소리가 들리지 않죠. 다 뭐예요? 눈이 화려한 거예요. 이걸 이제 스펙타클의 사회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현대 문명은 오로지 시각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딱 세팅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뉴욕이든 아니면 런던이든 또 서울도 뭐 세계적인 메트로폴리스니까 가면 휘황찬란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고 아, 발전했어, 우리는 굉장히 잘 살고 있어 라고 하는 이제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삶을 생각할 때도 눈으로 봐서 화려한 것을 쫓아가게 돼 있어요. 자, 이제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앓는 병 중에 쇼핑 중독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사실 눈으로 보고 눈을 즐겁게 하는데 바로 그냥 질러버리는 거죠. 예, 지름신이 강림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름신이 강림할 때는 뭐예요? 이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정신줄을 놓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각을 쫓아다니면 정신을 놓게 된다는. 그래서 이 아주 그 화려한 도시 문명, 이 도시 문명의 불빛은 밤에도 꺼지지 않아요. 그래서 막 밤에 불야성이 돼 있으면 아, 여기는 굉장히 발전되고 잘 사는 곳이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이 밤에 잠이 드는 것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현대 문명은 빛의 문명이라 빛이 폭주하다가 시각의 모든 걸 이제 다 빼앗기고 밤도 빼앗기고 잠을 잃어버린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딘가를 가서 이 소리를 듣지 못하면 바로 지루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도시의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막 빠져 있다가 여기로 오면 아, 이제 이게 새롭구나 이렇게 느끼지 않고 여기는 너무 재미가 없고 심심해 이렇게 느껴요. 그게 뭐냐면 이 소리를 들을 줄 몰라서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21세기는 그 이전의 시대와 이제 판이 바뀌는 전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우리의 몸도 삶도 그리고 이제 문명 전체도 굉장히 이제 위태로워지는데, 그러면 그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시각에서 청각으로 전환이 일어나야 됩니다. 예. 이제 이거를 제가 공부의 달인 호모 쿵푸스를 한 2007년이니까 꽤 오래됐죠. 그때 쓸 때, 그때 이제 먼저 떠오른 이제 생각인데, 그때는 호모 쿵푸스니까 쿵푸는 몸이잖아요, 몸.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데 왜 몸이 말을 안 듣는가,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식이 많아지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식이 많아지면 무엇이 대가로 온다고 생각합니까? 공부를 잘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성공한다. 성공한다가 뭡니까? 예? 화폐죠, 화폐. 돈의 양이죠. 그런데 돈이 많아지면 내가 내 감정과 막 이성이 막 혼란스럽고 올 때 컨트롤이 됩니까? 이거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앎과 삶이 계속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해도 자기 안에 있는 감정, 욕망, 막 예측 불가능한 어떤 이런 생각, 잡스러운 생각들은 전혀 정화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따로따로 가요. 따로따로 가다가 뭐 변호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이제 사회 지도층이 되면 이제 난감해집니다. 현대 교육에는 몸에 대한 탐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식을 많이 넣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식을 주입, 많이 많이 주입을 하면 된다. 그런데 주입을 해서 시험 보고 끝이에요. 이 지식이 내 삶을 어떻게 유익하게 하는가는 전혀 없고 그걸 가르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몸으로 해라. 이 얘기는 뭐냐면 공부를 하는 만큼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을 겪어야 된다. 이게 쿵푸스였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게 가장 자기 몸이 지식을 이렇게 지식과 몸이 만나는가? 그래서 낭송과 구술, 그거를 그때도 이제 제기를 했었습니다. 소리내서 읽어라. 그 다음에 지식을 이제 내가 학습한 다음에 이야기로 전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과학을 배우면 과학에 대해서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오늘 과학 뭐라고 할까? 뭐 이제 에너지 불변의 법칙을 배웠어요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미적분을 배우면 미적분을 배워서 너무 재밌었다고 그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는 판소리 같이 이렇게 인정물태 이런 것만 이야기가 아니고 배움의 모든 것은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과정을 전혀 거치지 않는 학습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낭송하고 구술하라 이렇게 해서 몸으로 지식을 터득하라 이런 게 이제 그때 제가 제시한 새로운 공부법이었는데 그때는 아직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여유가 있었을 때죠. 근데 2009년에 스마트폰이 나와서 10대는 말할 것도 없고 전 세대가 몽땅 다 이제 스마트폰에 예속이 된 시대가 온 거죠. 그러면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게 중독이 된다 이거 다 알고 있죠. 그래서 뭐 이제 중독 테스트를 하고 뭐 이제는 막 뭐 미국에서도 그 오히려 그 IT 업계의 그 CEO들의 자녀를 이런 이제 산간 지역에 보내서 스마트폰은 곳하고 어떤 전파도 여기 못 들어오는 곳에 가서 진짜 그 삼시세끼 찍듯이 자기가 밥해 먹고 자기가 뭐 저기 옷 만들고 이렇게 완전히 원시인처럼 사는 교육을 하는 게 새로운 대안 교육이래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IT를 만드는 분들도 이게 얼마나 이제 사람의 신체를 전기를 소모시키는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스티브 잡스는 자기 아이들하고 아이들이 밤에 절대 스마트폰을 못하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식들하고 밤에 독서 토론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스마트폰 혁명을 일으킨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할 정도로 우리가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경고등이 켜졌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갓난아기 때부터 뭐 이거 분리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정말 태어나서 제일 먼저 보는 게 엄마의 얼굴이 아니고 스마트폰이죠. 사진을 바로 찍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을 더 좋아해요. 엄마보다. 솔직히 말하면. <laughs> 예. 엄마 말은 절대 안 들어도 스마트폰을 주면 갓난쟁이가 2시간을 집중한다. 이거는 거의 그러니까 뭐 황홀하기 때문이에요. 황홀해져야 그렇게 해요. 갓난아기는 양기 덩어리이기 때문에 이게 잠시도 가만히 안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를 집중을 시켰다. 이러면 이거는 뭐 거의 핵무기만큼의 위력을 가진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 두세 살 때 이미 이걸 다 움직일 줄 알아요. 가르쳐주지 않아도 다 알아요. 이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걸 체계적으로 배운 게 아닌데 어떻게 그걸 다룰 줄 알죠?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무의식 안에서 이 욕망이 생기면 이게 바로 지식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10대가 되고 20대가 이제 되면 거의 이제 몸의 에너지는 자체적으로 안 움직이고 스마트폰하고 접속을 했을 때만 움직여요. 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신인류가 출현을 해 보니까 이제 제가 호모 쿰푸스를 쓸 때보다 훨씬 더 이제 심각한 상황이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책은 안 읽죠. 지금 세대는 책을 읽는다기보다 이렇게 PPT나 뭐 이런 걸로 화면으로 보는 게 더 익숙해요. 예, 동영상으로 훨씬 더 인문학을 많이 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이 비주얼형 <laughs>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예, TV도 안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데 어느 날 제가 제 얼굴이 이렇게 노출이 됐다는 걸 <laughs> 알았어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면 어디선가 나타나서 아, 뭐 유튜브를 잘 봤습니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출연해서 제가 지하철에서 뭐 김밥이나 뭘 이렇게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다가 경기를 <laughs> 일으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제가 모르는 경로로 그냥 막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책으로 만나는 이 고전평론가의 삶이었는데 어느 날 이제 영상으로 지금 만나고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럴 정도면 이제 사람들의 신체가 얼마나 시각 중심으로 바뀌었는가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정말 불균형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동의보감에서는 몸이 가장 잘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는 것을 수승화강을 한다고 하는데 수는 신장이고 화는 심장입니다. 잘 들으세요. 그러면 이제 신장에 물이 있어서 이게 신진대사를 해요. 그래서 이제 여성들은 아침에 아, 오늘 뭐 화장이 잘 먹는다. 이거는 뭐냐면 물이 촉촉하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신장에서 펌프질을 골고루 잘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게 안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화장을 해도 그냥 떡칠이 되죠. 물이 안 올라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골고루 돌아가야 감정도 균형을 잡고 아이디어가 퐁퐁 솟아요. 그래서 우리가 창조나 상상력은 샘물에 비유해요. 퐁퐁 솟는다고 해요. 이걸 쥐어짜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신장에 물이 부족하면 여기서 어떻게 창조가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신체의 문제인데 그러면 신장의 물은 귀로 올라가서 이 물이 소리를 듣게 합니다.
그리고 심장의 불은 눈으로 가서 레이저를 쏘죠. 이렇게. 그래서 세상을 밝혀요. 그러면 눈이 밝아야 됩니다. 잘 봐야 되는데 눈이 잘 밝으려면 귀가 맑아야 돼요. 그렇죠. 불은 밝다고 말하고 물은 맑다고 말하죠. 제가 지금 발음이 정확합니까? 밝다, 맑다. 예. 그래서 이게 잘 돌아가면 이제 판단력도 뚜렷하고 집중력도 좋고, 그래서 사람을 만나면 편견과 오해를 하지 않을 수 있는 소통하는 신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수승화강의 신체예요. 그런데 이 균형이 이 문명적으로 확 깨졌죠. 그러니까 스마트폰 이후에는 모든 사람이 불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각으로만 쓴다고요. 그러니까 뭐 여기는 좀 시골이라 뭐 덜할 것 같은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서울에선 지하철을 딱 타면 이제 사람들이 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엄청 많은데 너무 조용해요. 왜 그럴까요? 이거를 이렇게 바로 자동으로 보고 귀에 꼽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중국도 마찬가지죠. 중국은 아예 저두족이라고 고개를 이렇게 떨군 족속이라고 이름이 생겼대요. 그래서 저두족이 이거는 이제 주로 30, 40대인데 아이를 돌보지 않는 엄마들이 생긴 거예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근데 서울에 가면 뭐 그건 너무너무 이제 확연합니다. 뭐 지하도를 건너면서 뭐 횡단보도 건너면서도 뭐 이거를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눈의 기운은 너무 써서 문제고, 눈을 보고 있으면 옆에 있는 사람들 소리를 못 듣죠. 청각은 안 써서 문제입니다. 더구나 이어폰을 끼잖아요. 그러면 이어폰을 끼고 듣는 소리는 어떻습니까? 조용한 이런 소리를 듣습니까? 이어폰 끼고? 뭐 거기 뭐 불교 명상음악이 나오는 걸 들어요? 이걸 꼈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엄청난 고주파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뭐 클래식을 들어도 엄청나게 주파수가 높아요. 그렇게 이제 하면 이걸 딱 닫고 있으면 내가 이 세상에 있지만 딴 세상에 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들어본 사람들 여기 잘할 거야 아마. 그래서 이 바깥에 수많은 사람이 있어도 이 수많은 사람과 나는 격리돼요. 그 순간. 그래서 막 이제 대학교에 가서 이렇게 건물을 물어보려고 하면 모두 다 이걸 끼고 있어서 물어볼 데가 없어요. 물어보려면 사람을 이렇게 두드려야 돼요. 그 정도로. 그러면 이제 이 고주파를 들으면 지금 나오는 모든 음원은 거의 고막을 깰 정도의 음원이에요. 그것도 규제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이 귀 안은 지금 아주 뭐 엉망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10대들이 난청 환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안 들리죠. 이 자기가 듣고자 하는 큰 소리의 음악만 듣습니다. 그럴 때 또 이 뇌파가 또 아주 불균형돼요. 그 뇌파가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락 음악 같은 걸 이렇게 들으면, 그러면 이 사람에게 지금 마음의 평정이라는 게 가능합니까? 예? 그래서 이미 이제 이 위에는 막 불을 엄청나게 우리가 불타는 이 상체를 갖고 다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이제 이 귀에 있는 물이 다 말라버리고 고막이 지금 이렇게 터지고 이러면 여기에 물을 계속 공급하던 신장이 이제 신장에서 생성되는 물이 졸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현대인들이 특히 청년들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하체가 부실하고 정력이 고갈돼 있어요. 이게 문명적으로 무슨 문제를 낳았습니까? 저출산. 그러니까 저출산은 경제로 해결되지 않아요. 이미 너무 오랫동안 이 결혼 적령기를 미뤄버렸어요. 원래 100년 전만 해도 몇 살에 결혼했어요? 여성은 14, 남자는 16. 그때가 딱 어른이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아는 연암 박지원 선생은 16에 하고 다산 정약용 선생은 15에 하고, 근데 지금 14살에 결혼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부모님이 뭐 호적 팔아 그러시겠죠. 16에 나 아이를 가졌어 이러고 들어오면 예, 나가 죽으라고 하겠죠. 아이를 낳아도 되는 시기가 언제입니까? 엄마들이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자립했을 때 자립을 <laughs> 언제, 자립의 기준이 뭡니까? 취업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집을 살 수 있어야 돼. 차도 있어야 돼. 그러면 이게 몇 살인지 아세요? 35이에요. 30, 50은 너무하시다. <laughs> 50이면 이제 저기 그 중년 백수로 은퇴하기 때문에 다시 또 그 맨주먹이 돼요. 예. 그래서 대학교에 가서 물으면 33이라고 말해요. 그거는 33에 직업도 없고 저기 돈도 저금을 했을 경우인데 지금 33은 직업은 있을지 모르는데 엄청난 대출빚을 갖고 있어요. 예, 빚을 몇 천만 원 짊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립이라는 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결국 뭐냐, 한 50년 사이에 우리는 14세, 16에 결혼하던 이팔 청춘이 중년이 돼서 겨우 결혼의 기회를 갖게 되는 이런 이제 어이없는 시대가 열려요. 자, 그러면 그동안 뭐를 합니까? 이 긴 시간 동안? 주구장창 공부를 합니다. 예, 뭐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 많은 학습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취업도 안 되고 빚도 안 갚고 애도 못 낳고.
그냥 기진맥진 상태예요. 이런 30대한테 애를 낳으라고 지금 하는데 애를 낳을 힘이 있습니까? 직업이 뭐 연봉이 많다고 나아지는 게 아니에요. 너무 많은 진액을 지금 고갈시켰어요. 이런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노동인구가 줄고 그래서 저 인구 절벽이 되니까 막 지금 전 세계가 그 문제로 이거는 전쟁보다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게 바로 우리가 자연의 리듬을 어겼을 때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됩니다. 절대 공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같이 이렇게 편리하고 내가 뭐 원하는 걸 다 검색해 주는 것을 가진 대가로 생명에너지가 지금 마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개인의 몸에서 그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게 바로 이제 하체가 지금 거의 뭐 하체가 너무 부실하죠. 그리고 또 그 이렇게 된 이유, 예, 아주 원흉은 걸그룹이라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원흉이에요, 원흉. 예, 우리나라 이 여성들의 하체 부실, 예, 그리고 하체 냉증을 일으킨, 예, 주 장본인들인데, 그러니까 이 그 몸매, 그 마네킹 같은 몸매, 그게 사람의 몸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게 기준이 되니까 모든 여대생들이 그 몸에 맞추려고 해서 몸이 막 왜곡되죠. 거기서 끝이 아니죠. 또 그 얼굴에 맞추려고 하니까, 예, 우리나라가 성형천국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어마어마하게 성형을 하는데 성형의 기준이 저는 너무 그게 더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내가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 뭐 예뻐지고 싶다 이런 게 나쁜 게 아니라 왜 똑같아져야 되냐는 거죠. 똑같아져야 되냐. 그래서 다 얼굴이 작아야 되고, 얼굴이 작으면 뭐가 없어져야 됩니까? 눈, 코, 입을 없애면 안 되죠. 대신 뭘 없애야 돼요? 뇌를 없애야 돼요. 뇌가 줄어야 <laughs> 얼굴이 작아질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이렇게 농담을 했는데 진지하게 이렇게 <laughs> 막 생각을 하시지? 아니 우리가 얼굴에 가장 많은 용량은 지금 뇌거든요. 그리고 몸무게를 줄이려고 해도 뇌를 줄여야 돼요. 그럼 뇌를 줄인다는 건 뇌에 공급을 하려면 뇌가 점점 쫄아들잖아요. 그래서 안 먹고, 안 먹을 뿐 아니라 먹은 다음에 확 토한대요. 그래서 여대생들 그 점심시간에 가면 화장실에서 곳곳에서 토하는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이제 아주 흉흉한 얘기가 이제 떠도는 게 현재의 대학이에요. 그러면 대학생들은 그러니까 뭐 이 정말 제가 뭐 맨날 표현하는 좀비라고 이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느껴지는 게 삶의 활력이라는 걸 찾을 데가 없어요. 내가 살아있다는 건 뭐냐? 스마트폰에 접속해서 막 고강도의 쾌감을 느낄 때예요. 그럼 이 쾌감이 어디서 오느냐? 시각에서 오는 시각. 예, 오로지 여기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게 화면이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딱 끄면 세상이 너무너무 지겹고 권태로운 거예요. 그러니 책이 들어오겠습니까? 책을 못 읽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책을 읽지 않는 대학생 이런 말이 나올 줄 몰랐어요. 세상에서. 제가 뭐 대학을 다닐 때는 정말 모든 사람이 대학을 다니는 게 꿈이고 모든 사람이 이 대학에 갈 수 있다면 사람들이 다 지성을 연마해서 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기 앞가림도 하기 어렵고 자기 몸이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남의 말을 듣지도 못하는 이런 신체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